아니 님들 오늘 한번 코디를 해볼까 하거든요. 또 메이플 스토리의 시작이자 최종 컨텐츠인 코디. 제일 비싼 헤어 쿠폰 사냐고? 어떤 건데 그게?
다섯 개 감사합니다.
빅토리 라이더.
일단 유에이지 티켓 헤어 다 뽑아. 그럼 반응 간다 이응응.
야 뭐야 이거? 없는데? 어둠의 경로밖에 없다고? 실화임? 얼만데 그거? 겁나 비싸다고요? 에? 현금... 아니 오백만 네포 이상이라고? 뭔 코디템이 그따위야? 칠백이라고요? 에? 아니 잠깐만, 빅토리 라이더 헤어. 아 이거야? 아 이거야? 이게 왜 비싼 거야 근데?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역캔데 남캐 거 왜 보냐고요? 남캐입니다.
형나 흰토끼 연대 보여줘.
자시로 와보던가. 자시 입구 쪽으로. 자, 삼십육 채로 모입니다. 오, 카데나 깡패. 나쁘지 않은, 아, 나쁘지 않은데, 코디? 뜨뜨야, 가족후인데, 티켓 일 점 오에 열다섯 개만 팔아줘. 누구세요? 가볍게 무시해주고. 형, 근본 어때? 관상 빡센데? 스틸봄처럼 생김. 어, 형 근본은 토벤이야. 야, 근데 토벤 머리 많이 한다. 나 메이플스토리 처음에 할 때 왜 이런 진짜 쓰레기 같은 머리를 넣어놓은 거지? 이러면서 엄청 싫어했었거든? 용돈 주는 삼촌. 관상 너무 빡센데? 아니 삼촌 이 머리카락만 어떻게. <laughs> 잠깐만, 씨. 내가, 내가 메이플 스토리에서 본 얼굴 중에 가장 빡센데? 아니 씨. 아 잠깐만, 헉소리 나오네.
허드진님 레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안개 알엠 가격이 딱 뜨뜨급임.
아야 잠깐만. 야, 어.
내가 팡이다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진심 저게 삼백만 원이라고? 개별로인데.
아니 아니 진짜.
씨.
아 잠깐만, 야 씨발. 아니 나 근데 좀 소름 끼치는데? 아니 메이플 캐릭터 보고 기분 나쁠 수가 있구나. 아, 이 면상 너무 빡세. 아 진짜 근데 아니 면상 너무 빡세다니까 진짜. 아, 이, 이 얼굴은 진짜 어디다가. <laughs> 아이 새끼 봐.
때려칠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머리 야무지네. 인정.
어? 형님, 코디 지리네요. 제가 원하는... 어! 아, 형님! 받아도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형님! 뭐야, 이거! 관상론! 관상론 오늘부터 믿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받지마 그럼.
아. 히히. 놀랐네요. 저도 팬이에요. 아, 뭐야. 아, 이거 인벤토리 있는 거 다 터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사냥매소는 남겨놔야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못 받겠어. 아, 너무 달달하고. 엘보 등장. 엘보가 뭐야? 사냥하다 보면 나오는 보스. 아, 필드에 이거 나오는 거.
좀 더 줄게.
아니! 아니! 형! 아까 남겨둔 거야? 서운한데? 스카 남친 매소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야, 뭐야? 아, 존나 소름 끼쳐. 얼굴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와, 배, 배찌네. 리얼 배찌네. 원펀맨 코디인가 이거? Not bad. 아쉬워. 하지만 하지만 임팩트가 아쉬워. 형, 상현이야. 귀멸의 칼날 상현?
잼 주세요. 잼 좀 줘봐.
애들이 돈을 주러 오더니 이제 삥 뜯으러 오네. 아, 참. 뭔데? 교환 후 잠수용. <laughs> 어, 이 새끼 봐라.
<laughs> 이 새끼 봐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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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겼어. 내가 잠수 풀겠으니까 내가 이겼다. 공병 팔아서 모아서 받아줘. 더 있잖아. 불쌍한 척 하지 말고 나머지 꺼내.
틈새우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뜨뜨씨 별 눌러서 가발바타.
진짜 약간 번뜩이는 게 없는데? 뭔가 이게 창작의 고통인가 이게 바로? 아니 코디 존나 맛있는 약간 좀 아 이거다 하는 게 없어. 왜 빅토리 라이더를 쓰는지 알겠다. 희소성 희소성 하니까 돈 찍는 만큼 어? 희소성 코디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남들이 못 사는 걸 사면 돼. 그래서 가격이 오르는구나. 깨달아버렸다. 아, 야, 근데 나 진짜 모르겠어, 코디. 아, 야, 코디 오늘 마무리 못하겠어. 아, 님들 이런 적은 또 처음인데 생각보다 이 코디에 진심이게 되네. 코디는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농부의 삶 드메템 직작 한번 가보겠습니다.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얘네 드메 드드스미로.